호프집 사장 정선갑 씨가 유흥업소를 거느리는 회장으로 불리기까지 그의 뒤를 봐주고 일명 떡고물을 챙긴 비호 세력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. 정 씨의 먹이사슬에 얽혀있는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되는지 박범수 기자가 증언을 모아봤습니다.
호프집 사장 정성갑 씨를 중심으로 하는 유흥가의 먹이사슬 구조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. 먹이사슬의 첫 번째 고리로 의심받고 있는 것은 관할 경찰입니다. 경찰은 상식 밖으로 정 씨와 밀착돼 있었습니다.
아, 형님 뭐 그 외롭게 자랐으니까 뭐 친형제처럼 지내자고 하면서 같이 이제 살게 된 겁니다.
정 씨의 사무실에서는 경찰관과 단속 부서의 이름이 적힌 메모지가 발견됐습니다. 다음 고리로 의심받는 사람들은 구청 등의 관내 공무원들입니다. 정 씨 사무실의 회계 담당 직원은 매달 이천만 원씩 관할 공무원들에게 뇌물로 건넸다고 밝혔습니다. 불법 영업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토대를 마련한 것입니다.
다른 데는 뭐 이렇게 단속 같은 거 들어와도요. 저쪽에는 거의 뭐 단속 같은 거 걸리진 않고.
정 씨의 사업은 나날이 번창했습니다.
그 일요일 날은 거의 그냥 엄청났어요, 거기에. 그래요? 예. 그 앞에도 연예인들도 가끔 한 번씩 왔었다고, 거기.
이런 식으로 돈을 모은 정 씨는 이곳 인현동 골목에 있는 다른 호프집과 노래방, 콜라텍 등을 연쇄적으로 인수하며 모두 여섯 개 업소의 주인이 됐습니다. 정 씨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조직폭력배들을 먹이사슬의 마지막 고리로 삼았다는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.
그렇죠. 항상 형님이고 머리 짧고 그거 있잖아요. 건달 티내는 음, 구십 도 넘어가죠. 두 손 모아서 구십 도 넘어가죠.
자신의 집 바로 앞에 술집이 들어서면 폭력을 휘둘렀습니다.
대기들을 하고 있어요. 골목에 군데군데 대기를 하고 있다가 무슨 누가 어떤 신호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갑자기 이렇게 확 모여갖고 다 때려부수고 그랬어요.
호프집 사장에서 회장님으로 출세한 정 씨 주변에 엎치고 겹친 먹이사슬의 검은 구조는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고 숨진 피해자 가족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범수입니다.